안녕하세요. 소망김기사.
동의입니다.
네, 오늘도 제 아내 동이를 전기기능사로 만들어주고자 계속해서 전기기기를 강의하는데요. 어느덧 우리가 변압기의 중반까지 왔습니다.
응, 응,
동이야. 변압기 뭐 여러 가지 배우면서 상대적으로 그 전에 배웠던 직류기나 그리고 동기기보다는 좀 쉽다 느꼈잖아.
응,
근데 오늘 배우는 거는 변압기 치고 조금 어려울 거야.
음,
근데 다행히도 어떤 뭐 계산식을 유도하는 과정 자체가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그 계산식만이라도 동이가 암기하고 가면 시험 푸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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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조금 이 푸는 과정이 어렵고 이해를 안 가더라도 너무 매몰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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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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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리고 나중에 나오는 식만 제대로만 알 수 있으면 되니까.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주제는 바로 변압기의 전압변동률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
음,
전압변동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전에도 좀 공부를 했었어.
음, 음,
그런데 이 변압기의 전압변동률 하면은 좀 아이러니한 게 변압기 자체가 전압을 바꿔준댔잖아.
음, 음,
그러면 처음에 100V였던 것을 뒤에 200V로 바꿨다. 그럼 전압변동률은 단순히 200V에서 100V를 뺀 값에 그걸 분모로 100으로 해갖고 그러면 한 200% 이렇게 되나?
음.
이렇게 계산하는 거인 것 같아?
아니, 글쎄.
그럼 뭐인 것 같아?
근데 전에 전압변동률 구하는 공식 있었는데.
그치.
어, 음,
일단은 동이가 지금 방금 대답하는 것처럼 뭐 1차측 변압기와 2차측 변압기 차이에 그 어떤 그 전압이 변하는 것에 대한 비율을 구하는 게 아니라 2차측 변압기만 갖고 얘기를 할 거야.
음, 음, 아, 응,
기존에 우리가 전압 변동률을 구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구했을 거야.
응, 응.
엡실론은 VN이 뭐야?
엡실론은 정격전압
그치, 정격전압분의 V0라는 것은 무부하 시의 전압이잖아.
무부하
여기에서 다시 또 정격전압하고 ratio 비율의 개념이니까 곱하기 100을 해서 단위는 퍼센트로 썼어.
VN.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딱 간단하게 구하면 좋겠는데 변압기 같은 경우 조금 달라.
음, 음, 음,
어떻게 다르냐면은 오빠가 빨간색으로 써줄게. 중요한 공식이니까.
그래, 음,
변압기의 경우에도 똑같이 엡실론을 넣는데 V하고 EN이 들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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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N이라는 거는 변압기 보면 1차 측과 2차 측이 있잖아.
어, 어,
2차 측의 정격 전압을 얘기를 하고 분모도 비슷한데 V20가 들어가.
음,
이거는 2차 측의 무부하 전압이야.
음, 음,
빼기 똑같이 2차 측의 정격 전압하고 곱하기 100.
자, 이렇게 하면은 변압기의 전압변동률 공식이 완성된다. 자, 여기에서 강의가 끝난 거야 라고 말하면은 행복하겠지만은 앞서 말했지만 이번에는 좀 수학적인 테크닉이 많이 들어가서 어렵게 생각할 수 있어. 여튼 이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좀 들여다볼 게 있거든. 자, 긴장을 조금 하고 보자. 자, 오빠가 변압기 2차 측에 간단하게 회로를 뭐 좀 그려줄게.
그래.
자, 우리가 교류 전기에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게 뭐라 배웠지?
임피던스.
그치. 임피던스는 뭘로 돼 있다 그랬지?
임피던스는 저항과 리액턴스.
그치. 저항과 리액턴스로 돼 있다면은 똑같이 2차 측에서도 저항이 있고 이 저항의 이름을 우리가 R2라고 정해주자. 그리고 리액턴스에 해당하는 거는 사실 인덕턴스 성분인 L 성분만 있어. 왜냐하면은 변압기에는 어디에도 커패시턴스 성분, 즉 콘덴서가 없기 때문에 그래. 코일로 많이 감겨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L 성분은 곧 리액턴스 중에 하나잖아. 그래서 이를 리액턴스라고 정해서 X2라고 정하자 이거야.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전압 변동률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자 한다면은 이 저항과 리액턴스를 지나가면서 전압 강하가 일어나겠지. 그 전압 강하가 어떻게 일어나냐 하면은 이건 우리가 예전에 전기이론 초창기에 배웠던 것을 살짝 되돌리면 돼. 그래서 R2의 경우에는 똑같이 V2N, 즉 2차측 정격 전압분의 자, V는 IR이라는 공식 기억나지? 그걸 이용을 해서 I2N에다가 바로 R2 이렇게 곱하게 되면은 이게 바로 2차측 변압기의 저항에 지나가는 저항 쪽 전압강하 값이 돼. 그리고 X2 같은 경우는 그러면 2차측 변압기의 리액턴스 쪽에 해당하는 전압강하 되겠지. 자, 이것도 우리가 간단하게 왼쪽에 있는 공식과 비슷해. 그래서 V2N 분의 I2N 곱하기 X2. 그래서 이를 이렇게 볼 수 있어. 우리는 지금 전압 강하 값만 보는데 변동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압 강하율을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곱하기 100을 해주고 이를 퍼센트로, 여기서도 마찬가지 100을 해주고 이를 퍼센트로 나타낸다 하면은 전압 강하율이 돼.
자, 이 두 가지 공식을 우리가 잘 봐두자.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이 두 가지가 전압 강하가 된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전압이 떨어지겠지. 강하라는 것은 결국에는 전압이 떨어지는 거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 전압이라는 것이 부하가 따로 없을 무부하 상태에서는 전압이 100V지만은 부하가 걸려있는 상태, 즉 정격 전압일 때는 약간 떨어지게 돼. 실제로도 오빠도 현장에서 이렇게 전압을 재보면은 한 225V, 228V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차단기를 딱 올려서 부하가 다 걸려. 뭐 조명이 됐든 냉장고가 됐든 이거저것을 전자제품을 사용한다 그러면은 1차 측의 전원을 딱 재면은 약간 떨어져 있어. 그게 이제 소위 말하면은 전압이 변동이 된 거잖아. 그때 전압 변동률을 구하는 거거든. 근데 그렇게 된 게 결국에는 이게 직렬 회로로 있기 때문에 저항과 리액턴스 쪽에서 전압 강하가 일어나는 거와 같아. 그렇기 때문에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 공식이 살짝 바뀌어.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2차측 변압기의 저항과 리액턴스 쪽 전압 강하율을 구했잖아. 이것을 우리가 전압 변동률에 적용을 하기 위해서라면은 똑같이 엡실론은 가로를 열고 V2N분의 I2N 곱하기 R2 곱하기 100 그리고 플러스 V2N분의 I2N 곱하기 X2 곱하기 100. 자, 이러면은 끝나. 간단하지? 근데 이렇게 간단할 거면 오빠가 어렵다는 얘기를 안 했어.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변수가 하나 또 있어. 바로 앞서 2차측 변압기 저항 쪽 전압 강하율에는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해. 그리고 저항이 아닌 리액턴스 쪽 같은 경우에는 곱하기 사인 세타를 하게 돼. 여기까지 나와줘야 돼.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공식이 간단한 것 같아도 되게 복잡해. 일단은 여기까지 우리가 알자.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 앞서 우리가 이제 2차측 변압기 저항 쪽 전압 강하율이란 걸 했잖아. 근데 여기 이 빨간색으로 표기한 부분 있잖아. 이를 가리켜 우리가 P라고 하고 이 P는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볼 수 있어. 어? 퍼센트 뭐뭐뭐뭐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해당하는 여기도 똑같이 퍼센트의 개념인 건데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Q를 써가지고 이를 퍼센트 리액턴스라 그래. 이런 용어 같은 건 좀 알아둬. 그리고 이 용어에 해당하는 식이 뭔지 빨간색으로 checking하는 걸 알아둬. 자, 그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퍼센트 뭐뭐뭐뭐 어디서 배웠냐면은 예전에 오빠가 단락전류의 값을 크기를 구할 때 퍼센트 임피던스라는 걸 썼을 거야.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그냥 하나의 상식처럼 알아두는 게 퍼센트 임피던스 공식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은 상전압 기준으로서 이렇게 구할 때는 IS가 뭐야? 단락전류란 말이야. 단락전류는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100 곱하기 정격전류 이렇게 구했고, 선간 전압일 때 퍼센트 임피던스 같은 경우에는 10V 제곱분의 PJ였다.
정격전류.
이런 것을 우리가 과거에 공부했는데 이거는 그냥 예전에 공부한 걸 다시 오빠가 덧터본 거라면은 지금 우리는 변압기 전압 변동률 구할 때는 사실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오빠가 이거는 그냥 예전에 공부한 거 한번 다시 보라 이런 뜻에서 적어 놓은 거고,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퍼센트 저항 강하와 퍼센트 리액턴스라는 녀석을 구했어. 자, 여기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오게 돼. 그게 뭐냐? 결국 변압기 전동 변동률이라는 것은 이렇게 다시 우리가 쓸 수 있게 돼. P 코사인 세타 더하기 Q 사인 세타 이렇게 하고 이를 우리가 단위로는 퍼센트를 쓴다. 이게 최종적인 공식이야. 오히려 더 간단해진 것 같나? 그치. 간단해 보이지만은 여기에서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가 어떻게 나오냐, 이거는 사실 벡터를 이용해서 공부하는 건데 오빠가 이거 장담하는데 기능사에서는 그런 걸 갖고 되묻지 않아. 그리고 기사나 산업기사 시험에서도 이런 것을 증명하지는 않아. 기술사에서는 나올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시험 공부하는 데 있어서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이거는 생략을 하겠지만은 마지막으로 나오는 P 코사인 세타와 Q 사인 세타의 합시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이라는 걸 알아두고 P는 퍼센트 저항 강하, Q는 퍼센트 리액턴스라는 개념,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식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외워뒀으면 좋겠어.
그래.
사실상 이게 단데 이제 우리가 좀 더 공부를 할 게 있어. 방금 전에 오빠가 퍼센트 임피던스라는 걸 공부를 했잖아. 그러면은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라는 개념도 같이 좀 알아보자.
그래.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 이거 같은 경우에는 먼저 우리가 퍼센트 저항 강하, 즉 P와 퍼센트 리액턴스 Q를 합하면은 비슷하게 퍼센트 임피던스가 되겠지. 왜냐하면은 저항과 리액턴스의 합이 임피던스니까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Z라고 이렇게 임피던스 기호를 써주고 E는 비슷하게 V2N 분의 I2N 그리고 2차측 임피던스에서 곱하기 100을 한다. 이렇게 보면 돼. 자, 이렇게 구한다 이런 걸 알겠잖아. 근데 여기에서 살짝 또 바뀌게 돼. 뭐가 바뀌냐면은 1차측 정격 전압, 즉 V1N이야. V1N은 똑같이 I1N에다가 임피던스 같은 경우는 Z12를 적어. 이건 뭐지? 자, 여기에서 오빠가 간단하게 알려줄게. Z12라는 것은 변압기가 전체 부하를 가질 때, 그러니까 전부하 때, 무부하의 반대말이야. 전부하 때 1, 2차 권선의 전체 임피던스를 말해. 전부하 시 변압기 1, 2차 측 권선의 임피던스다. 이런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두면 돼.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된다 이거야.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값이 뭐냐면은, 동이야, 이거 옛날에 우리가 이 저항과 리액턴스 같은 개념을 설명할 때 저항 더하기 리액턴스는 임피던스라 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던 거 되살려보자. 임피던스의 크기 Z를 구할 때 그냥 저항값 더하기 리액턴스 이렇게 하면 끝나나?
아니야, 루트 씌워야 돼.
그치.
제곱해서.
그치. 바로 이거야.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 벡터의 개념이기 때문에 벡터의 크기를 구할 때 Z는 루트 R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라는 것은 우리가 앞서 퍼센트 저항 강하와 퍼센트 리액턴스의 합과 같아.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공식이 뭐냐 그러면은 루트 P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과 같다. 이것까지 우리가 완벽하게 알고 있으면은 사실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에 대해서는 거의 다 이해할 수 있어. 결국 이 얘기가 뭐냐면은 우리가 직각삼각형 그것을 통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랑 비슷한 건데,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로측에 해당하는 것이 P가 되고 세로측에 해당하는 것이 Q가 돼. 그럼 여기 대각선의 길이 이걸 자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루트 P제곱 더하기 Q제곱.
루트 그치. 그래가지고 쉬운 예로 뭐 Q가 3이고 P가 4라 그러면은 대각선은 5다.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9 더하기 16이니까 25니까 루트 25는 5와 같으니까 그런 거잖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면은 바로 여기 이쪽에 해당하는 것이 Z가 된다 이거야. 그리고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이 각 자체가 코사인 세타, 즉 역률과 같이 된다 이런 개념인 거야. 그래가지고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은 대략 이렇게 정리하면 끝나. 근데 이제 여기에서 조금 부차적인 것만 좀만 더 알아보자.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좀 더 참고를 해봐야 될 게 있어. 뭐냐면은 권수비를 이용을 했을 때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나. 앞서 우리는 2차 측만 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 권수비를 이용했을 때 전압 변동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엡실론을 쓰고 기존에 이제 우리가 다시 공부했던 그 전압 변동률 공식과 비슷하게 나간다 해서 2차 측이니까 V2n분의 V2 0 마이너스 V2n 곱하기 100, 이게 일반적인 전압 변동률 공식이라 그랬잖아. 근데 우리가 이제 권수비로 한다면 권수비라는 게 결국에는 영어로 A를 쓴다 그랬잖아. 이걸 이용을 해서 하는 건데 이것도 되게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다른 게 있어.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그전에는 이제 분모에 정격 부하일 때 전압을 넣었었잖아. 근데 여기에서는 무부하 때에 권선수를 넣어준다. 그래서 이 A0를 우리가 무부하 때의 권선수라고 볼 수 있어. 이게 거꾸로 됐다 생각하면 돼. 그리고 분자는 비슷하게 나갈 건데 역시나 거꾸로 나가. 즉 정격 부하일 때 권수비 이게 먼저 나가서 AN-A0. 자, 그래서 AN 같은 게 바로 정격 부하 때 전부하라고도 볼 수 있겠지. 권선수라고 볼 수 있다. 마찬가지로 곱하기 100 단위는 퍼센트가 된다. 이런 공식도 우리가 알아두고 또 이제 최대 전압 변동률이라는 걸 알아볼게. 전압이라는 게 변동이 많은 게 좋은 것 같아? 안정적으로 그냥 변동이 적은 게 좋은 것 같아?
적은 거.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적게 만들기 위해서라면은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이길 수 있다 해서 얼마나 전압이 심하게 변할 수 있는가 이걸 우리가 구하는 게 중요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 역률이 1일 때와 역률이 1이 아닐 때. 이 얘기가 뭐냐? 역률이 완벽하게, 즉 동상일 때와 그리고 역률이 조금이라도 낮은, 즉 위상차를 가질 때 이렇게 우리가 분류해서 보는데 먼저 역률이 1일 때부터 보자. 코사인 세타는 1인 거잖아. 역률이 제일 높을 때. 이때 전압 변동률의 최대값이니까 아래다가 max를 써줄게. 자, 이럴 때는 언제냐? 우리가 공부했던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 공식 기억나는가 모르겠는데 이따 오빠가 다시 한번 빨간색으로 써줄게. 엡실론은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사인 세타 기억나지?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자, 실질적으로 변압기에 대한 전압 변동률은 이 공식을 훨씬 많이 활용하게 돼. 자, 우리가 사인과 코사인일 때 각 각도의 값에 대해서 어떻게 본지 한번 보자. 먼저 0도일 때가 있고, 그리고 90도일 때, 180도일 때 이렇게 돼 있고, 파란색으로 사인. 자, 사인이 0도일 때 값은 뭘까?
0도일 때는 0.
그치. 그러면은 90도일 때는 몇일까?
1.
다시 180도일 때는 몇일까?
180도일 때는 0.
0이 되겠지. 그치? 자, 코사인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사인과 반대야. 코사인 0도는 1, 코사인 90도는 0, 코사인 180도는 다시 1이 돼. 이런 식으로 간다고 우리가 먼저 알아두고 났으면은 코사인 세타가 1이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즉 0도 아니면 180도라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최대값일 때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공식 기억하지? 이 공식에서 코사인 세타가 뭐야? 0도 아니면 180도이잖아. 그때 사인은 0 아니면은 1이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코사인이 1이라는 것은 결국 0도, 0도나 180도이기 때문에 사인 쪽에 해당하는 게 지워지고 없어지겠지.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1일 때가 최대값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압변동률이 최고를 가리킨다. 그 얘기는 딴 거 필요 없이 P 코사인 세타만 남게 되고, 최대값이니까 코사인 세타가 1이잖아.
최대값이니까.
그러니까 결국엔 P만 남게 돼. 사인은 사라지게 돼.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두고. 자, 우리가 역률이 1일 때는 상대적으로 되게 쉽게 구했어. 그냥 P만 이렇게 활용하면 돼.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역률이 1이 아닐 때가 훨씬 많겠지. 코사인 세타가 1이 아닐 때의 최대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냐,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궁금할 수 있는데, 역률이 1이 아닐 때의 최대 전압 변동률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해 보이지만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루트 P의 제곱 플러스
제곱.
이게 근데 뭐와 같지? 이것은 결국에는 임피던스와 같은 값을 갖게 돼. 자, 그렇다면 역률은 어떻게 되냐? 역률 같은 경우에는 새삼스럽게 어려울 게 없어. 왜냐하면은 누누이 말했지만은 이거는 직각삼각형을 우리가 이해하면은 쉬워. 그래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가 P고 여기가 Q야. 그리고 여기가 바로 세타에 해당해.
세타.
그러면은 루트 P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은 임피던스와 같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임피던스 값이거든. 그러면은 우리가 코사인을 구할 때 예전에 삼각함수법에서 뭘 했어? C 모양으로 이렇게 간다 그랬잖아. 즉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랬잖아. 그러면 뭐야? Z분의 P가 코사인 세타잖아. 그럼 Z분의 P는 결국 뭐겠어?
Z분의 P는
결국 앞서 우리가 Z가 뭔지 나왔잖아. 그러니까 루트 제곱 플러스 Q의 제곱분의 P가 된다 이거야.
P 제곱 플러스 Q 제곱 P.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최대 전압 변동률도 구할 수 있어. 이 최대 전압 변동률 같은 경우에는 딱 대입해서 시험 문제를 풀 수도 있지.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가 P와 Q가 뭐다 이런 거를 알기보다는 그 전에 오빠랑 같이 좀 어렵게 공부했던 거 있잖아. 이걸 다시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 대입을 하는 게 좋아. 그래서 P 같은 경우가 뭐야?
그래. P는
V2N분의 I2N 곱하기 R2 그리고 여기에서 곱하기 100, 그치?
R,
그리고 Q는 V2N분의 I2N 곱하기 X2 곱하기 100.
음, 2N, 음, 음,
결국 이 P와 Q만 알고 나면은 상대적으로 문제 풀기가 되게 쉬워져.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배운 것 중에 중요한 거 checking을 하면은 1순위가 오빠는 이거라고 봐. P와 Q가 무엇인지.
아, 어, 어,
그 다음에 최대 전압 변동률 같은 경우에는 역률이 1일 때는 단순히 P다.
어,
그리고 역률이 1이 아니면은 바로 이것.
아, 음, 분의 P.
임피던스 분의 P. 이걸 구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권수비를 이용했을 때 같은 경우는 조금 공식이 다르니까 외워두는 게 좋을 거야.
음, 음, 그래.
그래서 앞서 오빠랑 같이 공부했을 때 개념 있잖아.
음,
이게 결국에는 이걸 끄집어내기 위한 거였거든.
음,
그래가지고 뭐 여기에서 되게 복잡한 것 같아도 결국에는 이런 개념이니까 우리가 차분하게 한번 오빠 강의를 들으면 다시 이해가 갈 거야.
음, 그래.
변압기에서 수학적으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제 끝났어. 이제 뒤에 가서 나오는 그 개념들은 그냥 오빠 한번 설명해 주면은 이해하고 외우면 돼.
음, 알았어.
자, 변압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를 넘었으니까 동이가 하나, 둘, 셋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